여러분, 풍수 인테리어에서는 세 가지의 피운법을 말하고 있습니다. 네, 그 중에서 하나가 바로 좋은 그림을 제대로 잘 거는 것을 말하는데요. 아마 여러분들 중에는 그림을 집에 제대로 잘 걸어두고 계시는 분들이 거의 없을 것입니다. 네, 풍수에서 말하는 운을 살려주는, 운을 변화시키는 그림 거는 법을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정민입니다. 여러분, 과거 수백 년 이상 부를 이어갔던 고택들과 그리고 명문가로서 맥을 이어갔던 고택들에 가보면 무조건 어김없이 있는 것이 있습니다. 네, 바로 좋은 그림과 좋은 글씨들을 걸어두었다는 것인데요. 이는 그림과 글씨가 바로 한 가정의 운을 변화시키고 강하게 하고 좋게 하는 것이기에 그러했던 거예요. 아니, 현대에도 부자들의 집에 가보면 그림이 걸려져 있지 않은 집은 정말 한 가정도 없다는 거예요. 네, 저도 친한 누군가 개업을 한다면, 이사를 한다면 항상 가벼운 그림을 한 점 선물합니다. 물론 제 사무실에도 곳곳에 그림들이 걸려져 있고 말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 그림은 꼭 제대로 알고 거셔야 하는 거예요. 네, 이렇게 거셔야 그 그림이 충분한 기운을 발휘하는 것이고 또 이로 인해 여러분의 가정은 충분한 운과 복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 그림은 항상 위치에 맞게 걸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세상 무엇이든 있어야 할 자리가 있고 또 있지 말아야 할 자리가 있는 법이에요. 물론 그림 역시도 걸려져야 하는 자리가 있다는 것이죠. 네, 그림은 항상 눈 아래에 걸려서는 안 되는 것이며 또 바닥에 내려져 있거나 어딘가에 올려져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며 그리고 표구가 없이 그림 자체가 벽에 붙어져 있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맞습니다. 그림의 아래 끝선이 내 얼굴 위에 있어서는 안 되는 것이고 그 그림의 중심점이 내 눈 위에 있어야 풍수에서는 가장 좋은 위치라고 말을 한다는 것이죠. 두 번째로 여러분, 그림은 항상 의미가 있어야 하며 또 알고 걸어야 하는 것입니다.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물그림이 돈을 불러온다던데, 해바라기 그림이 돈을 가지고 온다고 하던데, 또 금전수 그림이 돈이 들어오는 그림이라던데 라는 식으로 막연한 마음을 가지고 집에 그림들을 두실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막연한 생각으로 걸린 그림은 아무리 많이 있어도 그 가치가 전혀 없는 것이며 또한 절대 그 기운을 발휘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네, 어떤 목적이나 의미가 결여되어 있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 이 그림은 제가 일전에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미국의 철강왕이라고 불리는 카네기의 집무실에 걸려져 있는 그림입니다. 네, 그 아래에는 이런 글귀가 있다고 하죠. 밀물은 반드시 온다. 그때 나는 바다로 나아가리라 라는 글귀가 말입니다. 그리고 이 그림은 제가 얼마 전 제 처제의 사무실에 걸어준 그림입니다. 물처럼 돈이 들어오고 손님이 들어와서 그 결실이 충분히 맺어지고 또 그러한 번영이 이 사무실에 가득하라 라는 의미라고 제가 일전에 말씀을 드린 적이 있었죠. 그리고 여러분, 이것들은 많은 가정들에서 걸려지고 있는 가훈들입니다.
네, 각각의 나름의 의미를 볼 때마다 누구나 알 수 있는 것이죠. 맞습니다. 이렇게 항상 하나를 걸어도 그 의미를 완벽히 알 수 있는 것이어야 한다는 거예요. 가령 물이 흐르는 그림을 거시면 그것을 볼 때마다 저 물처럼 우리 집에도 돈이 들어올 거야 라는 의미를, 또 해바라기 그림을 하나 걸어두어도 저 해바라기처럼 꿈을 가지고 살아갈 거야 라는 의미를 항상 되새기셔야 한다는 것이죠. 네, 이런 간절함이 바로 여러분의 마음을 움직이고 행동을 바꾸어 여러분에게 번영도 성공도 행복도 얻게 하는 것이라는 거죠. 여러분, 항상 하나를 하시더라도 의미를 가지고 움직이시는 여러분이 되세요. 세 번째로 여러분, 그림은 항상 마음에 드는 것을 걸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물그림은 오행학적으로 수행을, 해바라기 그림은 오행학적으로 목호행을, 그리고 해가 뜨는 그림은 오행학적으로 화행을, 또 멋진 건물의 그림은 오행학적으로 금오행을, 아름다운 산의 그림은 오행학적으로 토행을 말하는 것입니다. 네, 실제로 그림으로 인한 효과를 극대화시키시려면 여러분과 맞는 오행, 즉 여러분에게 가장 필요한 오행의 그림을 거시는 것이 가장 좋다는 거예요. 하지만 여러분들은 이것을 절대 아실 수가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 꼭 아셔야 할 것이, 집에 걸어야 하는 그림이 있다면 며칠 동안 그것을 시간 나시는 대로 꼭 보시도록 하세요. 네, 분명 뭔가 느껴지는 것이 있을 것입니다. 어떤 경우는 좋은 기분이 들고 상쾌하거나 밝은 느낌이 생길 것이고, 또 어떤 경우는 뭔가 에이라는 생각이 들고 왠지 불편한 느낌이 들 수도 있을 것이고, 또 다른 것도 한번 찾아봐야지 라는 생각이 들기도 할 것입니다. 맞습니다. 앞에 세 가지의 경우는 여러분과 잘 맞는 것이고 여러분에게 좋은 일들이 생겨나도록 만들어줄 그림이며, 뒤에 세 가지의 느낌이 들도록 만드는 그림은 여러분을 더 힘들게 더 불행하게 만들 수도 있는 그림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항상 마음에 끌리고 마음에 들고 또 뭔가에 밝음이 생기는 그림을 거시도록 하세요. 네, 그것이 여러분과 맞는 그림인 거예요. 여러분 꼭 아셔야 합니다. 사람의 기운은 누구나 다 다르기에 그냥 물그림이라고 해서 다 좋은 것이 아니라는 것을 말입니다. 네, 누구는 이 그림으로 인해 재물적인 번영이 생기기도 할 것이지만 또 누구는 재물적인 큰 몰락이 생기기도 할 것이라는 거죠. 네 번째로 여러분 절대 걸려서는 안 되는 그림이 있습니다. 이런 그림은 꼭 피하십시오. 여러분 기운이 아주 강한 그림은 절대 집안에 걸려서는 안 되는 그림인 것입니다. 그리고 미신적인 그림이나 혼란함을 주는 그림 역시 절대 집안에 걸려서는 안 되는 그림인 것입니다. 물론 간혹 터가 아주 강한 경우 이런 그림으로 그 터를 누른다는 경우가 있을 수 있지만 절대 여러분의 집에는 이런 경우가 거의 없다는 것이죠. 네, 절대 색채가 강한 잉어 그림이나 호랑이 그림, 용 그림, 그 외에 거친 동물들의 그림이나 또 이런 그림처럼 작가의 일생이 불행했던 그림의 경우는 여러분의 집에 절대 걸려서는 안 되는 것이라는 거죠. 만일 이렇게 하시면 여러분이 아무리 잘난 사람이라도 항상 불행이나 우환이 생겨나게 될 것입니다. 네, 절대 여러분은 행복한 삶을 사실 수 없게 되실 것이라는 거예요.
다섯 번째로 여러분, 그림은 절대 걸려서는 안 되는 곳이 있는 것입니다. 이곳은 꼭 피하셔야 합니다. 여러분, 그림은 절대 현관 안에 거는 것이 아니에요. 그리고 침실 머리맡에 거는 것도 아니고 또 소파 등 뒤에 거는 것도 아닙니다. 맞습니다. 이 세 곳은 무조건 피하시도록 하세요. 네, 현관은 여러분의 얼굴, 즉 체면을 상징하는 자리라 이곳에 그림이 있으면 명예와 체면에 치명적인 해를 줄 수도 있으며 또 안방 머리맡은 번영을 상징하는 자리이라 이곳에 그림이 있으면 항상 막힘이 많은 삶, 고난이 가득한 삶을 사시게 될 것이며 또 소파 등 뒤는 가족들의 명예를 상징하는 자리이라 이곳에 그림이 걸려져 있으면 가족들이 항상 천시받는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여섯 번째로 너무 많은 그림은 집안의 기운을 오히려 상하게 한다고 하였습니다. 여러분, 그림은 한 면에 하나 정도가 가장 적당한 거예요. 네, 벽면의 크기에 맞게 골고루 나누어 걸려져야 한다는 것이죠. 물론 복도가 길어 하나로 부족할 경우는 두어 개 정도 걸 수도 있지만 그래도 여러분 집안에 너무 많은 그림을 두는 것은 좋지 못합니다. 네, 일반적인 가정에는 많아도 서너 개를 넘지 않아야 한다는 거 꼭 명심하시도록 하세요. 이것은 기가 너무나도 강한 것이기에 오히려 불행의 단초가 될 수도 있다는 점 꼭 아셨으면 합니다. 여러분, 풍수에서는 피흉축일이라는 말을 참 많이 합니다. 이는 흉을 피하는 수단과 길함을 얻는 수단을 말하는 것인데요. 이 피흉축일의 대표적인 수단이 바로 집안에 걸리는 그림이라고 말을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꼭 신경을 써서 그림을 거시도록 하세요. 그리하면 항상 여러분의 가정에는 만복이 가득할 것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야기 여러분들 꼭 명심하시길 부탁드리며 오늘의 이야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늘 올바른 학문과 올바른 지식을 여러분들께 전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 긴 시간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